뿅 나타났습니다. 아, 햇빛송이 일곱 송이인데, 예, 한 송이가 남았고 여섯 송이가 피고 있습니다. 아, 자, 얘는 완전 대품인데 꽃이, 예, 오래 갑니다. 얘는 어, 이렇게 연하게 폈다가 연하게 폈다가 아, 핑크빛이 진해집니다. 자, 요거는 어, 자, 이게, 이게 핀지가 돼가지고 질라고 그러고, 얘는 둘, 넷, 꽃대가 여섯 대 나왔습니다. 여섯 대. 자, 예. 아우, 지고베타도, 음, 아, 지고베타도 올려서 팔아야 되는데, 아, 진짜 이 <laughs> 예? 반다고 뭐, 아, 이 때 아니게 라디아타가, 라디아타가 때 아니게 이렇게 핍니다. 아, 이 시기에. 예. 그래서 우리가 주로 피는 거지 겨울에는 안 핀다, 그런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가 없어요. 아, 얘는 에어리데스가 지금 꽃대가, 아, 에어리데스는 꽃 한 송이를 클로즈업하면 되게 예쁘죠. 예. 얘가 지금 쌍대가, 응? 쌍대가 잘 안 나오는데 쌍대가 되고 밑에 새촉도 나오고, 어? 아, 예. 얘는 엔젤 키스인지, 아, 이 라벨을, 응? 해가지고 꽃이 펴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스프링 센세이션, 꽃 가운데가, 아, 여기가, 아, 예쁘죠. 스프링 센세이션 저 뒤에도 이제 하나 필라고 그러는 거 있네요. 예. 아, 얘가 트리포라하고 얘가 뭔데, 아, 이게 둥구리가, 둥구리가 지금 꽃대가 이게 하나, 두 대. 아, 얘는 꽃대가, 꽃송이가, 아, 세 대. 꽃대가 세 대가 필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얘는 이제 프리즘이, 프리즘이 약간 부풀라고, 부풀라고, 어, 어, 하고 있네요. 얘는 지금 먼저 피우려고 저온실로 안 가고 고온실에 있는데도 핍니다. 트리포라에다가, 아, 얘도 에어리데스. 아, 에어리데스도 이 가지를 치네. 예?
예, 에어리데스도 어, 가지를 칩니다. 음. 아, 이게 신품종, 응? 제가 가져와 가지고 지금 했는데 꽃이 안 펴가지고 드디어 핍니다. 이거 가져온 지 일 년이 넘은 건데, 예, 힐톤이라고 신품종입니다. 아, 이제 꽃이 얘는 이제 아직, 예, 부풀지 않았고, 어, 얘는 부푸고. 아, 노도사는 이렇게 또 희비끼가, 어, 늦게 핀 애들. 어. 아, 예, 예, 아, 힐톤이, 어, 얘는 이제 곧, 아, 얘가 곧 지금, 에, 아, 이걸 주시는 분이, 예? 야, 이게 앵속고기, 예, 꽃송이가 필라고. 오렌지 딜라이트도, 아, 예, 쟤네들도 그 일 년 내내 피는 것 같아요. 아, 일 년 내내 피는 것 같아요. 아, 노도사가 꽃이 피야지 되는데, 아, 셀로지니 로추세니가, 아, 얘는 이제 고온실에서 이렇게 피웠더니, 예, 이게 질라고 그러네. 잘라줘야지 되는데, 아, 아, 얘는 쌍대가 올라오고 있죠. 쌍대. 이게 보라색 반다리아 꽃 풍란처럼 예쁘죠. 어? 얘도 걸어있는 애가 또, 어, 브라사블라 계통의 그 교배친 같은 애들. 아, 아, 야, 얘가, 어? 이게 어디서 하나가 불러먹다가 꽃이 피고 있네. 안 보이더니. 예. 아유, 이 트롬니아는 꽃이 바글바글 나옵니다. 아이고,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대네. 아홉 대. 예. 예. 이제 반다리아가 저 안에 가운데가 이제 꽃이 피는데, 여기는 사실은 이제 반다리아가 없어서 온도를 안 떨구고 했는데도 얘가 나이를 먹으니까 이렇게 저절로 꽃이 이게 이렇게, 요게 꽃대인데, 예, 요게 이게 이게 빨갛게 꽃대인데 지금 꽃대가 네다섯 대 물린 것 같아요. 여기도 여기도 물리고. 어, 반다리아는, 예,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어? 어. 자, 얘도 아스코센트럼도 꽃을 삐, 삐지고, 앙그레컴은 의외로, 앙그레컴은 조용하네. 앙그레컴은, 아, 여기 지금, 어, 앵석곡, 앵석곡 이렇게 꽃이 물었죠. 아, 여기다 이렇게 앵석곡도 이렇게 이제 그 걸어서, 걸어서 이렇게, 예, 음, 기르게끔, 음, 꽃이 이렇게 물었네. 아, 여기 많이 물었다. 아, 속곡이 예, 물었습니다. 차민걸 홍도 꽃을 물고 지금 이제는 예, 온실이 여기저기 보면은 계속 계속 꽃이 피고 있어요. 옐로우돌도 지금, 아, 얘는 이제 옐로우돌 중에 조금 이제 밥이 덜 좋은 애들 또 이제 이렇게 물고 있죠. 자, 레드돌은 이제 이렇게 이, 이, 이 촉이 이렇게 나오면은 얘가 이제 꽃집이에요. 꽃집. 얘네들이 필 텐데, 예, 자, 여기도 이제 하나 피, 피기 시작하는 거죠. 예, 예, 여기도 이제. 근데 지금 올라온 거는, 어, 안 피고, 어, 갈 수도 있죠. 예, 예, 그리고 여러분들 자꾸 오셔가지고 덴파레를 찾는데, 예, 덴파레는 자, 이렇게 얘는 이제 피기 이제 핀지 오래돼서, 오래돼서 그러지만 이렇게, 예, 아, 요, 요거를 보내, 보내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어, 어느 걸 보여드려야 설명이 좋을까? 아, 요, 요거를, 자, 요거는 그, 핀지 오래돼서, 이거는 이제 수입 들어온 게 아니고 아침 농원에서, 어, 이렇게 해놓은 거를, 배양해 놓은 거를 제가 늘린다고 이렇게 했던 건데, 덴파레가 없어서. 자, 이렇게 되는 이유가, 어? 자, 여기서도 보시면은, 오래돼서, 오래돼서 떨어지기도 하지만은, 꽃에다가 덴파레는 직접 물 주면 안 돼요. 온도가 여름에 꽃이니까 저희가, 어, 이렇게 밑으로 줄 수가 없어서 그냥 저희가 위에서 줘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온도가 낮고 빛이 부족한 상황에서 이렇게 물을 주면은 이러, 이렇게 됩니다. 덴파레 증상. 여러분들이 혹시 이렇게, 에, 이렇게 꽃이 무궁화가 이렇게 펴야 되는데 끄트머리가 이렇게 이쪽 끄트머리가 이렇게 약간 물르려고 그런 거는, 아, 이게 이쪽 게 잘 보이네. 이렇게 물르려고 그러는 거는 오래돼서 그럴 수도 있지만, 이런 거는 이, 이게 이렇게 보이는 거가 오래돼서 지는 경우도 있지만, 어, 온도가 낮은데, 온도가 낮은데, 에, 물을 주면은, 에, 그런 현상이 이, 벌어집니다. 에. 야, 저기에 저쪽으로 건너가 있다. 저기에 꽃이 예쁜, 저도, 어? 못 본 꽃 카틀레가, 자, 얘는 이제 온시디움인데, 예, 이제 뭐, 무슨 줄 시간도 없고 이제 두 대가 나왔는데, 예, 댄싱걸이, 예, 이쁘게 폈습니다. 아, 자, 이게, 음, 아무튼 노란색은 이렇게, 예, 이게 뭐라고 그래야 되나? 그 마음을 좀 포근하게 하는 그런 뭔가의 매력이, 예, 있는 것 같아요. 아, 지금 해가, 해가 그런지, 예, 아, 얘가 뭐였더라? 아, 아, 이름표도 없고, 아, 얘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또 카틀레아가 생각이 안 나고. 자, 얘는 알지. 얘는 얘는 아이, 바글바글합니다. 진짜 이게 나이 먹으니까, 나이 먹으니까. 아, 지금 얘가 음, 아, 얘가 이제 얘가 수입이 들어오다가 얘가 멈춰가지고 파필리오 마리포사. 지금 얘가 꽃이 꽃이 물었는데 꽃이 물었는데 지금 밑에 새촉이 나오잖아요. 새촉이. 예? 신화가, 예, 하나도 아니고 하나 두 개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살려야지. 얘를 가감하게, 예? 가감하게. 얘는 이제 촉도 잘 안 나와요. 어? 자, 이렇게, 예, 잘라서, 어? 가위가 없어서, 예? 잘라서, 어, 이 신화를, 예, 받는 게, 예, 맞다. 그 우리가 올, 올해만 이게 꽃을 보는 게 아니니까, 올해만. 예. 이게 로버타라고 했었던 거, 볼터치가 양쪽에, 예, 이렇게 약간 있죠. 어, 얘는 메이오, 메이오, 어, 야마사키 메이오입니다. 음. 히베키는, 음, 이렇게 안에서, 어, 아무튼 꽃을 필라고 자기 나름대로 무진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얘가 지금, 얘는 이제 관리가 이렇게 썩 잘 된 것 같지는 않은데, 아, 이게 크리스마스가, 크리스마스가 꽃이, 예, 이렇게, 예, 나이, 나이를 먹으니까 세 송이, 여기는 네 송이, 예, 이렇게 하네. 빛이 좀 부족했겠다, 이쪽이. 아, 저쪽, 어, 저쪽에도 나오네. 어? 여기도 나오고 또 여기도 나오고, 꽃대가 네 대. 예? 나이 먹으니까 네 대. 여기서도 나올라나 모르겠네. 아, 얘가 카틀레아가, 어우, 색깔이, 아, 굿입니다. 색깔이 굿입니다. 아, 이게, 아, 이게 무슨, 무슨 색이라고 그래야지, 이거를? 어? 어, 아무튼 연한 핑크인데, 아, 컬러가 고급, 고급지네요. 어? 지금 엔트룸, 예? 트리폴하고 여기도 하나가 있는데, 여기도 나이베기가 하나가 있는데, 예, 얘가, 얘도 이렇게 피지 않을까 하는, 어, 그런 생각을, 에, 해봅니다. 에, 이 해피송도 이렇게 작은, 음, 칠 센티미터 화분에서도 꽃 네 송이 달립니다. 예? 예, 근데 얘도 한 사 년? 거의 사 년생 정도 됩니다. 이게 분갈이를 못해서, 분갈이를 못하면 이제 하는 거죠. 근데, 아, 이 메이오하고, 메이오하고 똑같은데 얘가 지금 버진입니다. 버진. 버진이 지금 피는 시기가 아닌데, 예, 어떻게, 예, 핀 것 같아요.
제가 요거는 살구라고 했던 거 작년에 샘플로 남겼던 거 몇 개, 예, 그것들이 예, 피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좋은 처리를 안 한 애들인데 아마 이게 해피 트윙클이 작년에 없어서 제가 아, 종자 늘리려고 분갈이 안 하고 이제 종자용으로 이렇게 예, 했던 건데, 예, 이렇게 또 그 이제 덜 나오지만 음, 꽃을 예, 피워줍니다. 예. 자, 얘는 아, 린들레이, 예, 린들레이 이런 거. 아, 얘가 지금 볼보필름이 예쁘게 폈네, 꽃이. 아, 볼보필름도 한번 여러분들한테 판매를 하긴 해야 되는데 물량을 제가 물량을 아, 이렇게 많이 못 해놔 가지고 늘리는 중입니다. 자, 오늘은 볼보필름을 보시면서, 아, 저기 꽃이 하나 또 있네. 아, 얘가 얘는 이제 미니 퍼플 같기도 하고, 아, 미니 퍼플 같아요. 예. 자, 미니 퍼플 보면서 그 스프링 센세이션은 가운데가 여기가 이제, 예, 이렇게 백색의 점들이 있었죠. 자, 그렇게 다릅니다. 자, 농장 스케치 한번 해봤습니다. 세월농부였습니다. 뿅! 행복한 휴일 되세요. 주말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